여기 이 영화의 주인공이자 커리어우먼인 안젤라가 있습니다. 가족들과 크리스마스 파티를 할 예정이지만 일 때문에 쉽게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이 밤까지 일하고 있죠. 그럼 그녀의 사무실에 그녀의 직장 상사가 찾아왔습니다. 며칠 전 파티에서 술에 취해 그녀를 성추행했고 사과를 하기 위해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도 그녀는 가족과의 파티가 약속되어 있었기에 서둘러 퇴근합니다. 퇴근길에 경비원 칼을 만나게 되고, 크리스마스 때문에 3일 동안 건물을 폐쇄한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됩니다. 주차되어 있는 차를 타기 위해 지하 주차장으로 오게 되고, 무슨 일인지 차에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결국 택시를 타고 집으로 가기로 결심하고 로비로 왔는데, 이상하게 경비원 칼이 보이지 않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 그녀는 서둘러 콜택시를 부릅니다. 건물에는 그녀를 제외한 그 누구도 보이지 않고 무슨 일이 벌어져도 벌어질 것만 같은 분위기입니다. 누군가가 CCTV로 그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 택시가 오게 되고 그녀는 택시를 타기 위해 밖으로 나가려 합니다. 하지만 벌써 건물이 폐쇄된 걸까요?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경비원 칼을 찾을 수 없자 지하 주차장의 관리인인 톰을 만나기 위해 지하 2층으로 내려갑니다. 택시는 가버리고 핸드폰 신호도 안 잡힙니다. 별다른 방법이 없자 이제 로비로 올라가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그녀는 어둠 속에 갇혀버리고 맙니다. 안젤라는 핸드폰 불빛에 의존해 한 걸음씩 걸어나갑니다. 그런데 그때 이렇게 그녀는 누군가에 의해 기절을 해버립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안젤라가 눈을 떴습니다. 이상하게도 지수화장 관리인 토미 안젤라의 산타복을 입고 있습니다. 옆에는 맹견이 지키고 있고 안젤라의 발은 쇠사슬에 묶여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모든 일은 토미 꾸민 일인 것 같은데요. 도망치는 건 절대 불가능해 보입니다. 이 미친 남자는 정말 느닷없이 뜬금없게도 안젤라에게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자고 제안합니다. 안젤라를 오랜 연인처럼 대하는 것 같기도 한데요. 어딘가 정신이 뭔가 이상한 것 같습니다. Now I have a p r e s e n 그런데 갑자기 선물을 준다고 하더니 웬 상자를 가져왔습니다. 상자 안에는 웬 테이프가 있는데요. 오 k a y not 놀랍게도 그 테이프에는 안젤라가 직장 상사에게 성추행을 당하는 장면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톰은 이렇게 안젤라를 계속 지켜보고 있던 것이었죠. k h e now a s s h o l 그런데 갑자기 안젤라에게 바람을 쐬자며 그녀를 어디론가 데리고 갑니다. 바람을 쐬자더니 계속 지하로 내려가기만 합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에는 놀랍게도 안젤라를 성추행한 직장 상사가 묶여있습니다. And teach him he can't be touching every woman he wants. No, no, no! You don't understand. That was a mistake. He was drunk. He, Tom. Oh, he apologized. Oh, good man. Just look at him. He has a family. He has a wife. You gotta stop letting these assholes have their way with no, you. Please believe me. It was just a misunderstanding, Tom. No, no, no. It's my job. It's my job to be. Touched. No. You like to touch girls, do you? Ivy League piece of shit. You don't own the world and everyone in it. Interested. Who is obviously not a slut. Way to run Christmas, asshole. 톰은 결국 안젤라의 직장 상사를 이렇게 끔찍하게 살해하고 이 틈을 타 안젤라는 죽을힘을 다해 달아나기 시작합니다. 안젤라는 주차 관리실에 몰래 잠입하려 합니다. 그런데 톰의 개가 지키고 있습니다. 안젤라는 개를 피해 자신의 핸드폰으로 조금씩 접근합니다. 무사히 핸드폰을 구하고 돌아 나오는 길에 카드키도 손에 넣고 이렇게 무사히 도망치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핸드폰은 신호가 잡히지 않는데요. 가까스로 이렇게 신호가 연결되고 구조 전환은 했지만 톰이 가까이 왔기에 도망치기로 합니다. 그녀는 톰의 카드키로 엘리베이터로 도망칩니다. 하지만 밖에서 토미 엘리베이터를 멈춰 버립니다. 안젤라는 도망칠 수 없다는 사실에 절망하는데요. 토미 엘리베이터 쪽으로 소방 호수를 내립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놀랍게도 토미 안젤라가 타 있는 엘리베이터에 물을 틀어 버립니다. 이내 엘리베이터는 물이 가득 찹니다. 갑자기 위에서 뭔가 떨어지는데 놀랍게도 지금까지 보이지 않던 경비형 칼이었습니다. 어떻게든 함께 가려고 하지만 칼은 이미 죽어 있습니다. 결국 안젤라는 혼자 도망갑니다. 안젤라는 도망칠 수 없다는 현실에 절망하는데요. 하지만 이내 일어나 정신을 가다듬습니다. 소방 도끼를 꺼내서는 톰에게로 반격을 시작합니다. 안젤라는 몰래 주차 관리실에 잠입하려고 하는데요. 안젤라가 잠들어 있을 때 성추행당한 비디오가 틀어져 있습니다. 안젤라는 톰의 만행에 할 말을 잃어버린 듯합니다. 그녀는 이성을 잃고 TV를 부셔버리고 이렇게 숨어 있던 톰에게 제압당합니다. 이 와중에 안젤라의 신고 전화를 받은 경찰이 출동하고, 톰은 경찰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현장을 정리하죠. Hello, 경찰들은 건물을 샅샅이 수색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톰이 이미 모두 정리해뒀기에 어떤 이상한 점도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물에 안잘라는 차 트렁크에 갇혀있습니다. 탈출하기 위해 트렁크에서 공구를 찾게 되고 이렇게 탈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You 안젤라는 살기 위해 미친 듯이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톰의 개를 가까스로 제압한 그녀는, 차를 타고 탈출하기 위해 차 키를 찾습니다. 안젤라는 무사히 키에 맞는 차를 찾게 되고 이렇게 시동을 걸고 출발하는 데까지 성공합니다. 무사히 탈출하는 데까지 성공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마음이 너무 급했던 걸까요? 기둥을 박아버리고 차가 몇 바퀴 뒤집히는 사고를 당합니다. 엔주. I just wanted to be friends. Always alone. Why can't we just spend more time together? Why can't we be friends? Why can't we just spend Christmas together? You stupid fucking cat! 톰은 선을 넘어버리고 안젤라가 그에게로 돌아섭니다. Merry Christmas, Thomas. 이렇게 톰은 끔찍하게 죽음을 맞이하고 톰의 열쇠로 무사히 건물을 빠져나가는 안젤라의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laughs> 오늘도 부족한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에 보답하는 의미로 큰절 올립니다. 앞으로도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도 모두 술술 잘 풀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